안녕하세요. 투자자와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 강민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종목은요, 아모레퍼시픽인데요. 아모레퍼시픽 중국 법인 부진의 영향으로 인한 악재로 주가가 약세를 보여온 아모레퍼시픽의 주가가 이 분기를 기점으로 상승 국면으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서 주가 상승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제가 요즘 단타 치는데 맛이 들려서요. 아침마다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최근 제가 아침에 단타로 수익 낸 거 인증샷 보여드릴게요. 삼월 이십이일 한일사료 십 점 육구 퍼센트, 삼월 이십삼일 문배철강, 부국철강 오 점 칠칠 퍼센트와 사 점 이오 퍼센트, 삼월 이십팔일 효림로봇 오 점 이이 퍼센트, 삼월 이십구일 동원수산 한성기업 각각 육 점 일구 퍼센트와 팔 점 팔육 퍼센트, 삼월 삼십일일 캐몬, 에스엘바이 각각 육 점 이칠 퍼센트와 구 점 삼사 퍼센트, 사월 사일 멜파스 칠 점 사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수익률들 모두 다 오에서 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저도 원래 장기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전략을 바꿔봤습니다. 이런 시국에서는 이렇게 단타로 수익 내면서 종목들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으셔서 매일 아침 단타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아침에 직장인분들 바쁘다 정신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서 시초가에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든 게 단 십오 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라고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매일 아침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인데요. 이 안에서 백 퍼센트 급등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시는 주주님들이 매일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제가 오늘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이 삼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최근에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삼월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단톡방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현대사료 자, 현대사료 이 종목도요, 제가 추천해드려서 수익 제대로 챙겨드렸습니다. 제가 저번 주 단톡방에서 이 현대사료 삼연상까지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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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연상까지 갔고요. 그리고 하루 거래 정지된 후에 자, 어제도 또 상한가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대로 들어가셨던 분들은요, 자, 이 급등 종목 받아서 더 장기로 가지고 계시다가 더 올랐을 때 빠지셔가지고 돈 많이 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다 수익 더 많이 챙겨 가셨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강민 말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다시 시작됐으니까요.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주가가 지지부진한 행보를 계속 보여왔던 아모레퍼시픽의 주가가요, 이 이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상승 국면으로 본격적으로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아모레퍼시픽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일월 십날에 최저점인 십사만 사천 원을 기록하고, 자, 그 후에 이십일선을 돌파해서 상승 국면으로 진입하는가 싶더니 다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자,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자, 그동안의 이 주가 약세는요, 중국 법인의 매출 부진으로 인한 그런 악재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다만 이 분기부터는 서서히 반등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동안 아모레퍼시픽의 이 면세 실적이요, 약세를 보이면서 이 reopening주에 대한 기대에 따른 주가 상승분이 대부분 반납이 됐던 상황이었는데요. 자, 아모레퍼시픽의 중국 법인 부진은 대표적으로 이니스프리의 영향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중국 로컬 브랜드들이 이렇게 부각되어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니스프리의 매출이 계속적으로 하락했죠. 자, 그런데 이 경쟁사 대비해서 대응이 늦었어요. 대응이 늦었기 때문에 중국 내 매출이 대폭 감소해서 손익 부진이 발생을 한 거죠. 자, 다만 지금 이 분기를 전환점으로 해서 이 중국의 외부 변수가 이러한 방금 전 말씀드렸던 악재들이 다 해소될 것이라는 게 업계가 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자, 일단 아모레퍼시픽은요, 이니스프리의 시장 repositioning, 그리고 판매 전략을 수정하고 채널 조정 등 이런 다방면의 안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이니스프리의 오프라인 매장을요, 작년 말 삼백 개에서 올해 백사십 개로 축소할 예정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 매출 안정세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는 조금 더 빠르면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게 업계에서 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자, 이래서 아모레퍼시픽 중국 법인의 매출이 이 회복세로 전환이 되면요, 당연히 주가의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겠죠. 거기다가 자, 중국의 이 육일팔 쇼핑 페스티벌을 대비한 면세점의 이 수요가 오월이 이 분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분기가 본격적인 전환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실적 개선 폭이 굉장히 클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건요. 지금 우리 거리두기 조정안이 다시 한 번 더 발표가 됐습니다. 조정안이 완전히 완화가 됐는데요. 자, 이번이 마지막 거리두기 조정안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는 게 아니냐라는 것을 두고 지금 갑론을박이 나서고 있는 상태죠. 자, 기사 볼게요. 마스크 벗어도 괜찮을까? 전문가들 실외에선 자율 착용 문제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요. 정부가 사 일부터 이 사적 모임 십 인, 영업시간 자정까지의 거리두기를 이 주간 적용한 뒤 이르면 십팔 일, 자, 사월 십팔 일부터 이 실내 마스크 착용을 제외한 모든 방역 조치를 해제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스크 쓰기의 경우 정부가 이 주간 이번에 거리두기 조정안이 안정될 경우에 실내가 아닌 실외 마스크에 한해서 해제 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자, 사월 십팔 일부터는 실외에서 마스크를 안 써도 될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도래하게 되는 거죠. 자, 이미 미국을 비롯해서 영국 이런 다수의 선진 국가들은요, 이미 야외 마스크 착용 수칙을 자율로 전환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 이 년 넘게 계속 마스크 써왔는데 이 마스크를 벗게 되면 우리는 얼굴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일을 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만날 때 기본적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마스크에 가려졌던 이 얼굴을 조금이나마 신경을 쓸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되면 당연히 화장품 업체들의 이런 매출이 늘어날 것이고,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기업의 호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모레퍼시픽의 이런 중국법인 실적 개선도 실적 개선이지만 화장품 주들, 화장품 종목들, 대표적인 우리 아모레퍼시픽 같은 대표적인 화장품 종목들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까 아모레퍼시픽 일봉 차트 보셨다시피 지금 주가는 여전히 박스권 안에 갇혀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지금이 바로 조정 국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본격적인 이제 반등세가 나올 거라는 게 제가 보고 있는 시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주가 안 오르는 상태, 저점에 있을 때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셔서 주가 오를 때, 그러니까 주가 싸서, 싸게 사서 주가 오를 때 그때 매도하셔서 돈 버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아모레퍼시픽을 들고 왔고요. 자, 주가 다 오르고 나서 제가 지금 들어가세요 라고 말했는데 다음 달 다 상승하고 나서 주가 다 뛰고 나서 그때 들어가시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면 돈 못 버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들어가세요 라고 할 때, 조금이라도 저점에 있을 때 들어가세요 라고 할 때 빨리 들어가시는 게 최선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요, 현재 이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맞춤별로 매매 시나리오랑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뭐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하는 거 외에 바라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한테 상담 받으셔가지고요. 자, 제가 기본적인 매수랑 매도 타점, 자, 그리고 비중은 얼마나 잡으셔야 되고 목표 주가는 얼마나 잡으셔야 하는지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렇게 맞춤별로 짜드리면 여러분들은 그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최대한 돈 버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사월이잖아요. 사월이니까 단순하게 숫자 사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화장품주들의 주가 상승에 굉장한 기대를 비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저 강민 말만 믿고 따라오셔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아모레퍼시픽을 비롯한 화장품주들의 주가가 훨훨 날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요, 제게 항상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 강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